육군사관학교 들어갔죠? 네? 들어갔죠. 들어갔는데 군대 생활 총 몇 년 하셨어요? 그러니까
40년 했습니다.
40년. 그 다음에 야전삽 가지고 엉덩이가 터져서 팬티가 눌어붙어 가지고 팬티를 못 갈아입고 팬티를 이렇게 벗으려면 이 터진 엉덩이하고 팬티하고 눌어붙어서 찌직찌직 소리가 나는 거, 이런 야전삽으로 엉덩이를 몇 번 맞아봤어요?
뭐 수십 번은 맞았죠. 옛날에는 그랬습니다.
옛날에
<laughs>
공수부대 대대장 하셨죠?
예.
천리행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봐요. 천리행군. <laughs> 천리행군. 지금 딱 3분만 해봐요. 나 앉아 쉴 동안에 천리행군이 뭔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봐요.
그 왜 천리행군이라는 거 아십니까? 천리라면은 몇 킬로죠? 400킬로입니다. 그래서 우리 전방에 우리 DMZ 직전에 여기서 평양까지 거리가 거의 천리입니다. 그래서 특전사는 전시에는 우리 남한 내에서 싸우는 게 아니고 북한에 전부 침투합니다. 그래서 다 13개 여단이 있는데 각자 맡은 표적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공중으로 낙하산 타고 침투하는 부대도 있고 해상으로 침투하는 부대도 있고 한데 기상 악화라든가 또는 뭐 그런 장비가 여의치 않을 때는 걸어서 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 400km 천리를 8박 9일 또는 9박 10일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예.
그래서 그 훈련을 지금 모르겠습니다. 뭐 벌써 제가 전역한 지 벌써 13년째니까 제가 그 한 20년도 더 되네요. 한 20년 전에 특전사에서 대대장 할 때는 1년에 한 번씩 합니다. 그러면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병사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훈련이 행군입니다. 행군.
장로님, 내가 빨리 물어보는 겁니다. 해봐요. 천리행군 하면 발이 어떻게 돼요? 발.
여러분 그 좀 걸으시면은 등산하신 분들 뭐 하면은 발에 물집 생기지 않습니까? 그런데 천리행군 하면은 한 열흘 동안에 발바닥 전체가 떨어졌다가 붙고 하는 게 한 뭐 많은 사람은 3번, 안 그러면 2번은 완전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물집 생기면은 바늘로 이렇게 해가지고 실을 해놓으면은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 정말 아픕니다. <laughs> 그래서 거의 이제 천리 침투 끝나고 아침 돼가지고 부대로 복귀하면은 가족들이 다 이제 나와서 이제 환영을 하는데, 그러면 그 한 6주 동안 훈련하고 오니까 옷도 다 떨어지고 수염도 안 깎습니다. 그러면 6주 동안 하면은 장병들이 다 수염이 이만큼 길러가지고 완전히 거지지요. 그런데 이 천리 침투 때문에 거의 걷지를 못합니다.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은 뭐 아이들이든 뭐 와이프든 뭐 다 울죠.
저다 가만히 있어요. 그때 최 권사님이 울었어요, 안 울었어요?
아, 울죠.
아, 그 독한 곳, 어?
<laughs> 예.
최 권사님도 울었네, 세상에.
아, 제가
야, 세상에 참.
평생 내가 말 한 번 잘못했다가 혼난 게 한 두세 번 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저는 사실을 말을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고 신중하게 합니다. 그때 그 중에 하나가 제가 특전사, 저는 사실 특전사에 갈 사람이 아닙니다. 특전사는 소대장 마치고 우리 동기들 중에 특전사 묶기는 바로 가서 중위 때부터 소령 때하고 중령 때까지 있으면서 주로 특전사에서 주특기로 합니다. 그래서 저는 특전사 묶기가 아닌데 다른 일반 부대에서 근무하다가 제가 연대장으로 모신 분이 그때 특전사 여단장을 하시면서 제가 소령 때 6대에서 이제 1년간 공부를 마치고 수경사로 명령이 나가지고 수경사로 가게 됐습니다. 거기 좋은 자리입니다. 인사드려야겠다고 전화로 연대장님, 제가 이제 수경사 작전장교로 명령이 났습니다. 나중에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너 가만, 가만, 가만. 너 이리 와서 날 좀 도와줘. 이래가지고 뭐 수경사라는 거는 3스타고 그 여단장은 이제 one star인데 저는 속으로 에이 뭐 그럴 일은 없다고 생각하고 불러주시면 가겠습니다 그랬는데, 아, 이게 명령이 바꿔가지고 그래서 <laughs> 저 같은 사람을 물공수라고 합니다. 물공수. 예. 벌써 저 중위 때부터 소령 지역대장 마치고 뭐 대대장 하는 사람하고.
내가 설명할게요. 육사 마치고 중위 때 공수부대로 바로 가야 짬부를 하거나 천리행군을 해도 쉽지, 젊어서. 근데 벌써 소령 때 갔으니 <laughs> 이거는 완전히 죽는 거야, 죽는 거야. 이해가 됐어요?
그래서 대대장 첫 번 훈련을 나갔는데 제 성격도 그러니까 이제 저 부대원들 앞에서 제가 대대장은 폼 잡는다고, 대장은 항상 여러분들이 힘들 때에 가장 여러분 앞에 있고 쉽게 하면 나를 따르라, 이렇게 이제 거창하게 저 선언을 한 겁니다.
그 말 실수했구만.
예. 그랬더니 뒤에 저 주임원사하고 상사 원사들이 있다가 뒤에서 웃는 겁니다.
네.
<laughs> 나오니까 이제 주임원사가 아이고 대장님 어떡하시려고 그럽니까? 왜 그랬더니 이제 대장이 안 하죠. 천리침투. 차 타고 이제 낮에 쉬고 밤에 그러니까 조금 가다가 이제 타고 하는데 저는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점프해서 처음부터 시작하면서 그대로 병사들 군장 그런 걸 근무계대로 하고 이제 한 겁니다. 그런데 한 이틀 하니까 막 죽을 지경입니다. 뭐. 그래서 <laughs> 후회를 하면서 근데 이제 주임원사가 그래도 군장에서 좀 꺼내가지고 군장만 가볍게 이렇게 해줘가지고 보통 저거라면 야 임마 그만 그대로 둬 이럴 건데 못 이긴 척하고 가볍게 하고도 그랬는데 여러분 발바닥 한번 떨어지고 나니까 정신이 없고 그 다음에 이 또 많이 그러면은 무거운 군장 메고 그러면은 이제 치질 항문이 빠집니다.
맞아.
예.
맞아, 맞아.
그래서 뭐 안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참.
그래서 제가 그때 그 얼마나 후회를 했는지 다시는 뭐 객기 부리거나 <laughs> 네.
괜히 말 실수 한번 해가지고 세상에 말이야. 어? 자, 그래서 <clears throat> 한 지도자가 그냥 생기는 게 아니다 이 말이야. 하나님이 이렇게 달굼질을 해서 별 세 개를 달아주는 거야. 주먹 다 쥐어봐. 너 황중선처럼 살아봤냐 해봐.
<laughs> 고생하신 분들 더 많죠. <laughs>
없어 여기서. 다시 앞뒤로 해봐. 너 천리행군 해봤냐 물어봐. 발바닥에 이거 두꺼운 살 있잖아. 이것이 세 번 전체가 다 양말 벗듯이 발바닥이 떨어져 나간다 그러잖아. 어?
그 다음에 이게 사타구니가 슬킵니다, 이렇게. 그래서 첫날 끝나고 나니까 저 주임원사가 이거 입으십시오.
응.
주는데 여자 반스를 주는 겁니다.
응.
그래서 내가 야 이거 뭐야 그랬더니 아이 그냥 입으라면 입으십시오. 그날 안 입었습니다. 야, 이마 뭐야 이거 뭐 관행이야 뭐야.
어.
그런데 한 이틀 걸으니까 여기가 남자 반스는 이게 좀 거칠어서 실키는 겁니다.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서 이제 그 선임하사들은 계속 하니까
아니지. 알지 벌써.
여자분들 탐폰 아시죠? 탐폰. 예. 탐폰을 항문에 끼우고 <laughs> 예. 빠지지 말라고. 거기다가 생리대를 찹니다. 그리고 여자 사령하다를 입습니다.
참, 참. 그러니까 별 세 개를 고스톱 쳐서 딴 게 아니라니까.
<laughs> 아니다. 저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천리행군을 저는 3번 했습니다. 예. 근데 2번은 아예 그러지도 않고 이제 군데군데 나타나가죠.
자, 이렇게 가지고 지켜진 나라가 대한민국이라고. 근데 여러분들은 솔직히 자수해야지. 여러분은 황중선 같이 이렇게 고생 안 해봤잖아. 그치? 근데 이거를 우리가 이제 딱 한 달 동안에 1000만 조직 혁명을 하면 황중선 같이 살았던 삶을 덤으로 여러분은 받을 수 있는 거야.
아멘.
아멘. 해보실래요? 두 손 들고 아멘 해봐. 아멘. 나도 하산학교 6개월 훈련 받으면서 야전삽으로 맞아가지고요. 팬티하고 이 엉덩이가 터져가지고 피하고 눌어붙어서 팬티를 못 벗겠더라고. 왜냐하면 아파서. 왜 눌어붙어서 찌직찌직찌직찌직.
이게 못 보겠더라고. 이렇게 해서 오늘까지 대한민국을 지켜왔다 이거야. 이런 대한민국을 김정은의 아가리에다 쳐놓으면 돼, 안 돼? 근데 이게 위기가 지금 왔어요. 어? 북한이 공작해가지고 말이야. 이재명을 따르는 사람이 전 국민의 50%야, 50%. 절반이라고, 절반. 국민들이 미쳤지. 미쳤어. 장군님 이제 마지막 말씀하시고, 국민들이 미쳤어. 그거 한마디만 하시고 이제 끝나죠.
뭐 저는 하도 그 말을 많이 해서 그 아예 옛날 격언부터 그 나라 정치 수준은 국민들 수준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뭐 저 고대 아테네부터 플라톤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 저는 정말 우리나라 국민들이 똑똑한데, 예, 똑똑한데 좀 생각이 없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 대학 진학률이 전 세계 1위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노벨상 있습니까? 없습니다. 왜 그러냐? 공교육을 초등학교부터 대학원까지 공교육을 시키면서 책을 읽는 습관을 들여주고 혼자서 그러면은 탐구를 할 수 있는 이런 걸 하는 게 아니라 시험, 예? 심지어 선다형, 예? 선택형, 시험을 잘 치는 요령을 가한 겁니다. 여러분 이번에 아까 그 오셨죠? 우리 교육감들 잘 세워야 됩니다. 백년지 대계라 그럽니다. 교육은 예산도 어마어마하게 투자됩니다. 그거 어디서 어떻게 쓰는지도 모릅니다. 예. 가정교육, 우리 교회에서 중고등, 유치원 중고등부, 장년교육, 청장년 교육 다 이런 데에서 다 사람을 살려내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독서율 미국이 1위라 그랬죠? 일본이 2위입니다. 미국이 지금 노벨상 수상자의 반을 더 갖고 갔어요. 일본 작년까지 30명일 겁니다. 29명인가 30명입니다. 우리나라 몇 명입니까 노벨상?
없어요.
예, 없습니다. 노벨 평화상, 그것도 이상하다고 이야기하는 평화상 하나뿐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정말 우리 여러분들 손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도 미래, 저는 우리 사랑제일교회 저녁에 예배 보면은 젊은이들이 많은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키워야 됩니다. 키워. 예. 그래서 우리 젊은이들에게 올바른 신앙관을 심어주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비전을 가지고, 예, 박정희 대통령과 같은 그런 지도자들을 우리가 키워야 되는 겁니다. 이 일을 우리가 하고 있는 겁니다. 예. 하는 일 없이 제가 늘 이야기합니다. 예. 여러분 구원은 값없이 받습니다. 은혜로 받습니다. 그런데 축복은 아닙니다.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예. 상급은 하늘, 상급은 하나님은 엄정하신 분입니다. 우리 여기 계신 실행위원장님들, 우리 자유마을 대표님들, 우리 광화문 애국 운동을 하는 성도님들, 또 시민들은 그런 면에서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자격이 있는 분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속일 수 없습니다. 아까 우리 조직 말씀 많이 하셨죠? 예. 자신을 살펴봐야 됩니다. 그리고 나한테 준 달란트를 감당하면 됩니다. 불평하시면 안 됩니다. 예. 내가 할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런 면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우리가 끝까지 남아있어야 됩니다. 머물러 있어야 됩니다. 주님 안에서. 또 우리가 이 애국 세력 안에서 예수한국 복음 통일 될 때까지. 그리고 참여해야 됩니다. 참여.
참여하는 것이 힘이고 참여하는 것이 축복의 열쇠입니다. 헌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중에 제가 한번 또 간증하면은 정말 여러분들 밤잠 못 주무십니다. 약이 올라서. 하나님 절대 신세 지시는 분이 아니라고 목사님 말씀하셨습니다. 예. 하나님 페스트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박수하겠습니다.